안녕하십니까. 창원TV뉴스 김현정입니다. 사람 중심 새로운 창원, 창원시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코로나 확진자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코로나19에 대한 위기 경보를 가장 높은 단계인 심각으로 격상했는데요. 창원시 역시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전 행정력을 투입해 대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 대응하는 창원시의 모습을 창원TV뉴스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앞으로의 며칠간이 코로나19 사태의 가장 중요한 분수령이기에 지금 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방역 소독을 실시하겠습니다.
매일 허성무 창원시장은 코로나19 조치 사항과 확진자 현황, 이동 동선 등을 브리핑하고 시 홈페이지와 공식 SNS 채널을 통해서도 시민들에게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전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 직원 24시간 비상대응체제에 돌입, 코로나19 대응 종합상황실과 각 지역 보건소에서는 역학조사와 방역, 상황관리 등에 총력을 다합니다. 창원시는 코로나19 바이러스 차단을 위한 전 지역 집중 방역에도 나섰습니다. 일제 대방역의 날 투입된 인원은 1,059명, 방역 차량 99대, 방역기 501대. 이와 함께 코로나19 확산에 대응해 상가 등 다중이 왕래하는 지역에서는 소독을 실시한다고 알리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해 줄 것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7일 마산의료원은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전환돼 코로나19 확진자 진료에 집중하고 또한 진해군항제와 군악의장 페스티벌은 사상 처음으로 전면 취소가 결정됐습니다. 자가 격리자에 대해서는 전담 공무원제를 실시, 생활수칙 등을 안내하고 매일 오전과 오후 발열과 호흡기 증상 여부 등을 전화로 확인합니다. 또한 생필품 요청이 들어오면 즉시 전달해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까지 수시로 변하고 있는 코로나19 상황, 창원시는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도 자신의 자리에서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함께 이겨낼 것입니다. 지금까지 창원시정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